다음은 CAN 프로토콜의 메시지 프레임입니다. CAN 프로토콜은 화면과 같이 데이터 프레임, remote 프레임, 에러 프레임, overload 프레임 종류를 가지고 있고요. 어, 데이터 프레임은 각 노드들로 전송되어지는 데이터가 들어있는 프레임, 그 다음에 remote 프레임은 다른 노드로부터 데이터 전송 요구를 알리는 프레임이고요. 그 다음에 에러 프레임은 버스 에러가 검출되었을 때 알리는 프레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overload 프레임은 수신된 데이터의 처리에 시간이 더 필요할 때 알리는 프레임입니다. 상세는 다음 슬라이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CAN 메시지 프레임입니다. CAN 메시지 프레임은 CAN 이 점 영 에이 및 이 점 영 비 규격을 따르고 있고요. Standard 데이터 프레임의 경우 열한 비트의 아이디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standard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tandard 데이터 프레임에 보시게 되면 우선순위를 가리키는 arbitration 비트는 열한 비트의 아이디와 함께 알티알 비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티알 비트가 영인 경우 데이터 전송 프레임을 나타내고요. 이 부분이 일일 때는 데이터를 요청하는 remote request 프레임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CAN standard 프레임은 열한 비트의 아이디를 갖고 통신하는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standard 데이터의 control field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됐고요. ID extend 비트인 ID, 그 다음에 그냥 reserved입니다. 예약 비트인 알 제로, 이거는 기본적으로 영, dominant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의 개수를, 바이트의 개수를 알리는 data length code가 뒤에 오게 됩니다. 그리고 ID extension 같은 경우는 뒷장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RC 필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RC 필드는 실제 데이터 프레임이 최대 여덟 바이트가 온 다음에 이 데이터를 start of frame부터 데이터 필드까지의 CRC 값을 십오 비트로 나타내고 있고요. 그 뒤에 구분 짓는 delimiter로 recessive가 붙게 됩니다. 이 부분을 지금 CRC 필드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ACK field입니다. ACK field 같은 경우는 송신 노드에서 ACK slot 비트 구간에 recessive, 즉 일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은 수신 측에서 제대로 받으면은 dominant를 확인하여 정상 통신으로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수신 측에서 recessive 상태에서 받는 쪽에서 ACK dominant로 떨어뜨리게 되면은 송신 측에서는 어 통신이 잘 됐다라고 판단하게 되는 ACK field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CK의 끝을 알리는 delimiter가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end of frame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end of frame은 간단히 일곱 개의 recessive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한 세 개의 recessive 비트로 구성된 intermission field가 그 뒤에 이어집니다. 이 이후에는 CAN이 버스를 idle time으로 인식하게, idle mode로 인식하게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앞서서 설명드리려고 했던 Extended 아이디 Data Frame이 되겠습니다. 보통 저희 한국말로는 뭐 확장 아이디, 확장 프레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기존 CAN standard는 열한 비트의 아이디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이 아이디가 모자랄 때는 실제 이십구 비트까지 늘려서 이십구 비트의 아이디로 방식으로 통신할 수 있는 프레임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요즘 나오는 모든 엠씨유들은 다 CAN 이 점 영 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전 MCU 같은 경우는 CAN 이 점 영 에이 같은 경우는 열한 비트, 그러니까 standard data frame만 지원했었습니다. 그로부터 CAN 이 점 영 비로 가면서 이렇게 확장 아이디를 가진 프레임까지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요. 열한 비트, 기존에 설정했던 열한 비트가 더 늘어나서 열여덟 비트가 더해져서 지금 total 이십구 비트가 들어오는 아이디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구성으로는 기존 standard frame 아이디 열여덟 번째 비트 뒤에 알티알을, 그러니까 remote request frame이죠. 대신하는 에스알알 비트가 아이디 확장 에스알알 비트와 아이디 확장 비트가 recessive로 설정돼서 Extended Data Frame이라고 나타나게 됩니다. 요거는 뒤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위쪽은 일반 standard 아이디를 가진 standard 포맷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열한 비트의 아이디를 가지고 통신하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밑에 부분은 이제 이십구 비트 아이디를 가진 extended 포맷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두 가지를 비교하는 슬라이드고요. 그림을 보시면은 CAN standard frame의 경우 standard 아이디 열한 비트가 발생하고 그 뒤에 remote request, remote transmission request 비트인 알티알이 오게 됩니다. 하지만 extended 비트로 가게 되면은 실제 알티알을 대신하는 SRR, 요거를 Substitute Remote Request 알티알을 대신한다고 해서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요게 recessive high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extended 아이디를 알리는 요 비트도 일, recessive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받는 측에서는 요 비트들이 세팅되어 있으면은 아, 이게 확장 아이디구나 라고 판단해서 확장 아이디에 맞게끔 동작을 하여서 송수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뒤에 보시게 되면은 extended 아이디를 standard 포맷과 같이 알티알과 알원, 알제로 이런 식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CAN 열한 비트 standard frame, 그 다음에 이십구 비트 extended frame의 차이를 이 슬라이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른 노드로부터 데이터 전송 요구를 알리는 remote frame이 되겠습니다. 어, CAN, 즉 standard frame, extended frame과 동일한 구조를 가집니다. 차이점으로는 데이터 요구를 나타내는 RTR 비트가 recessive 형태로 설정되는 것이랑 어, 데이터 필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동작 형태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컨트롤러 일에서 받고 싶은 아이디의 데이터, 즉 remote transmission request 비트를 설정하면요. 이렇게 내가 받고 싶은 아이디와 request를 설정하고 아이디, 얘를 이 그림과 같이 아이디 사를 보냅니다. 이때 해당 프레임은 데이터 필드를 가지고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평소 아이디 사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처리하는 컨트롤러가 이라고 하면요. 이라고 하면요. 다른 노드로부터 아이디 사를 받고 알티알이 recessive 일임을 인지합니다. 그러면은 일반 CAN 프레임에 맞게 아이디 사와 자시가 처리하고 있던 데이터를 실제 여기서 싣고 알티알은 제로, 일반 데이터 프레임이죠. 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은 다시 컨트롤러 일은 컨트, 자기가 요청한 데이터에 대해서 그 데이터를 받아서 그 값을 갖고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프레임을 remote frame, remote transmission request frame 비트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러 프레임입니다. 어, 에러는 active error와 passive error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고요. Active error flag인 경우는요, 앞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여섯 개의 비트가 영, 즉 dominant로 구성되고요. Passive error flag인 경우는 반대로 빨간색에 표시된 여섯 개의 비트가 일, recessive로 구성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홍색의 비트, 빨간색 비트들은 해당 노드가 아닌 다른 노드에서 보내는 에러 비트고요. 에러 종류에 따라서 빨간색과 분홍색의 비트가 중첩이 됩니다. 이 부분을 superposition 구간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러 프레임을 구분짓는 error delimiter가 이렇게 여덟 비트가 연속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에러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이제 에러에 대한 detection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과 같이 CAN 프로토콜 에러 감지에 있어서는 회색 안에 글씨로 표기되어 있는 것처럼 CRC, ACK, stuff, format, bit 이렇게 다섯 개의 에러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은 첫째로 비트 에러는 전송된 비트의 상태를 버스상에서 관측하는데 다른 경우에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high를 보냈을 때 high가 관측해야 되고 low를 보냈을 때 low가 관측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을 때 바로 에러 프레임을, 아까 말씀드렸던 에러 프레임을 보내는 그런 비트 에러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단 ACK 필드와 arbitration 필드에서는 제외가 됩니다. 이유는 arbitration 필드에서는 내가 보낸 비트와 다르게 되면은 우선순위에 밀렸다고 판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러 프레임을 보내지 않고요. 그 다음에 ACK 필드 같은 경우는 자기가 데이터를 전송했으면은 ACK를 다른 노드로부터 제대로 받았다라는 ACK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송신 측에서는 항상 recessive high를 두고요. 제대로 받게 되면은 dominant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ACK 필드와 arbitration 필드에서는 비트 에러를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stuff 에러가 됐습니다. Stuff 에러는 아까 bit stuffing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같은 값을 가지는 비트가 연속해서 여섯 개가 들어왔을 때, 왜냐면 같은 비트가 연속해서 다섯 개가 들어온 다음에 바로 역상을 취해줘야 되는데 그게 취해지지 않았을 때는 바로 stuff 에러 프레임이 발생됩니다. Stuff 에러를 detection하고 에러 프레임을 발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CRC 에러가 됩니다. CRC 에러는 수신된 CRC 값이 보내는 쪽에서 CRC 값과 다를 때, 그럴 때 에러 프레임을 발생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form error입니다. Form error는 각 필드에 고정된 비트 폼이 위배될 때, 예를 들어서 뭐 end of frame이라든지 뭐 inter frame space라든지 흔히 쉽게 말하면 delimiter 구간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delimiter 구간들이 다 high인데 dominant low가 떨어졌을 때, 그랬을 때 detect 되면은 다시 에러 프레임을 보내게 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cknowledgement error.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송신단에서 보냈는데 ACK로 dominant로 관측되지 않았을 때, 어? 전송은 했는데 제대로 ACK를 받아들이지 못했구나 인지했을 때 바로 에러 프레임을 보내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에러에 대한 detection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transmitter에서 데이터를 보낼 때 에러가 detection 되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high를 보냈는데 dominant, recessive를 보냈는데 dominant가 발생되게 되면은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러 여섯 비트를 dominant로 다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recessive 쪽은 이쪽을 보게 되면은 어 연속된 비트가 다섯 개 이상에서는 stop 비트가 와야 되는데 stop 비트가 안 왔기 때문에 실제 stopping error라고 판단해서 또 이렇게 에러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인 에러 delimiter가 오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idle mode 세 개의 recessive가 구간이 오고 다시 메시지를 전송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보시게 되면은 다른 이제 에러 detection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리시버를 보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외부 환경에 의해서 데이터가 잘못 저장되거나 에러가 있다고 가정할 때 sender 측에서 보낸 CRC 계산값과 일치하거나 일치하지 않아서 씨알씨가 일치하지 않아서 negative ACK를 보냈지만 실제 세 번째 recessive는 제대로 받기 때문에 ACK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Dominant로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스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끝을 알리는 delimiter 구간에서 high가 돼야 되는데 지금 recessive는 이렇게 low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다른 노드들은 아, form error로 detect해서 다시 이렇게 에러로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에러의 끝을 알리는 delimiter 구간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detect하는 방식이고요. 아까 전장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부분들을 Superposition, 중첩되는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형 CAN 에러 유형에 따라서 이제 에러를 detect하는 부분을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overload 프레임입니다. 이는 수신단 내부 상태 메시지를 수신단에서 메시지를 처리 못하고 있을 때 다음 데이터 프레임이 왔을 때 전송 지연을 필요로 할 때 발생하는 프레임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에러 프레임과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